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정우주 기수를 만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정우주 기수. 지난주에 그 신마 Queen of the Year를 이렇게 갖고 또 우승을 하셨는데, 최근에 이제 부상으로 인해 뭐 한 3개월, 4개월 쉬다가 이제 다시 복귀를 하셨어요. 이제 몸 컨디션 이런 부분 이제 괜찮으신 거죠?
네, 컨디션도 이제 조금씩 올라오고 있고 몸 상태도 이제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맞아. Queen of the Year 직전 이제 신마 경기 우승을 하셨는데, 보니까 초반에 순발력도 굉장히 좋고, 라스트 걸음에서도 정말 처지지 않는 그런 걸음 우승을 하셨는데, 마필의 그런 향후 가능성, 발전 가능성 이런 부분에서는 어떻게 보고 계세요?
퀸 오브 더 이어는 초반 순발력이 좋은 마필이라서 단거리에서 하위군에 이렇게 좀 편성을 만나면 승산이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하위군 단거리에서는 또 능력을 계속 볼 수 있을 것 같다. 네, 알겠습니다. Queen of the Year 다음에도 또 기승을 하게 되면 또 열심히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주에도 보니까 많은 마필들 기승을 하시는데, 그 중에서 또 몇 마리 좀 관심권에 있는 마필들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금요일 이경주 출전 준비를 하고 있는 센텀 번개. 센텀 번개 이제 직전에 또 기승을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번에 다시 재기승 하시는데, 이 마필도 보니까는 방금 말씀해 주셨던 그런 Queen of the Year 같이 초반에 스타트가 굉장히 좋은 말인데, 이번 경주 다시 1000m 도전하시는데 이번 경주는 또 어떻게 보시는지 좀 얘기 좀 부탁드릴게요.
센텀 번개는 초반 순발력이 좋은 마필인데 저번에는 이제 좀 계획을 다르게 짜가지고 따라가는 전개로 탔었는데 성적이 별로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게이트 이점도 있고 해서 최대한 앞선에 전개를 펼쳐볼 생각입니다.
아, 최대한 앞선에서 역시 또 단거리이기 때문에 역시 그런 게이트에 따라서 작전이 조금 달라질 수도 있다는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 게이트 좋아진 이번 센텀 번개 얘기를 들어봤고요. 네, 다음은 6경주입니다. 2등급 1800m를 준비하고 있는 영광의 챔프.
영광의 챔프가 지난 이제 5월달과 6월달 두 번 이제 정동철 기수와 함께 준우승, 그 다음 우승을 하고 이제 요번에 다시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15주 만에 나오고 있어요. 약 한 지금 4달 정도, 한 3달 반? 이렇게 주기가 길어졌는데, 주기가 왜 길어졌는지, 그리고 현재 그런 마필의 상태, 그리고 경주에 대해서 잠깐 좀 얘기 좀 부탁드릴게요.
그때 2승을 하고 나서 이제 말이 더위를 좀 먹어서 그런지 마방에서 이렇게 좀 출전 주기를 길게 가져갔던 것 같습니다.
나 더위 때문에 여름에, 예, 예.
말 상태는 지금 조교 때는 양호한 편이고 편성도 괜찮아서 앞선 전개를 하면 어떨까 이렇게 전개를 좀 구상하고 있습니다.
네네. 앞선 전개를. 역시 이제 그 지난 두 번의 경주 다 모두 이제 앞선 전개로 인해서 성적을 났기 때문에, 또 다시 앞선 전개를 생각하고 계신다. 요번에 그러면은, 상대마로 보신다면은 어떤 말을 볼 수 있을까요? 상대마로?
제 바로 옆에 모닝코리아도 상대마라고 볼 수 있고, 네, 그리고 좀 바깥쪽에 레드 사이렌도 충분히 꾸준하게 뛰어주는 마필이라서 그런 말들이 상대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모닝코리아. 네네. 캡틴 가이까지도 보시나요? 예.
캡틴 가이가 또 지금 상승세에 있는 말이라서 또 모래를 안 맞으면 이렇게 잘 뛰는 마필이라서 캡틴 가이도 충분한 상대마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또 다른 상대들을 또 충분히 인지하고 계신다. 알겠습니다. 예, 영광의 챔프 얘기를 들어봤고요. 다음은 이제 금요일 10일 경주, 혼합 3등급 1400m를 준비하고 있는 윈디파크입니다. 윈디파크가 휴양을 하고 나서 이제 지난 8월 달부터 다시 또 경주에 복귀를 했는데, 사실상 윈디파크는 이제 단거리에서 또 두각을 나타냈던 그런 마필이었는데, 최근에 이제 거리를 좀 늘렸다 줄였다, 다시 이제 좀 거리가 짧다고 할 수 있는 1400m를 준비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게이트가 좀 좋아졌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이 마필은 원래 적정거리가 1400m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엔 적정거리로 왔다 생각하고 rating이 좀 높아서 이제 부담이 많이 갔던 말인데 이제 rating도 적정선으로 와서 게이트 이점도 있고 해서 충분히 이제 앞선 전개를 펼치면 승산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방금 이렇게 오늘 지금 금요일, 나눈 마필들 얘기가 다 스타트가 좋은, <laughs> 그런 이렇게 앞선에 가는 그런 마필들이네요.
네.
그럼 혹시, 한 가지 더 질문을 드린다면은, 선행마, 그 다음에 선입형 추입, 그리고 완전 추입마, 이런 크게 보자면 세 가지 말들의 유형을 볼 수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나하고 좀 맞다, 좀 선호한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각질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직 배우는 단계라서 많은 걸 이렇게 적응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선행, 선임 마필들이 타기에 좀 잘 맞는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선행, 선입형 말. 하지만 그래도 배우신 단계이기 때문에 다른 말도 또 염두를 하고 계신다. 또 이렇게 보면 될까요?
네, 많이 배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다음은 일요일로 넘어갈게요. 일요일 3경주 국산 5등급 1600m를 준비하고 있는 언제나 승리. 언제나 승리가 이제 직전에 또 같이 뛰었던 상대를 만났어요. 완봉, 체인지백 이런 말들을 만났는데, 이번에는 역시 좀 직전과 다르게 편성이 조금 더 약해진 느낌을 받고 있는데, 현재 지금 마필의 컨디션이나 경기에 대한 생각 어떤지 좀 얘기 좀 부탁드릴게요.
직전 경주에는 미오라는 말이 능력마가 있었어요.
예, 미호, 예, 예.
그래서 그 마필을 이제 좀 따라가면서 힘을 많이 소진해서 페이스가 좀 빨랐었는데 이번 편성에는 그렇게 빠른 말도 없고 해서 페이스 조절을 좀 잘 해준다면 언제나 승리의 페이스로 간다면 충분히 이렇게 승산이 있는 레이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언제나 승리. 요번에는 편성이 좋아서 페이스 조절을 좀 더 신경 쓴다면 좋겠다. 알겠습니다. 3번 언제나 승리였고요. 다음은 이제 오경주, 일요일 오경주입니다. 국산 3등급 1400m를 준비하고 있는 성산사이만. 성산사이만도 직전에 무서운 추입력을 보여주면서 아쉽지만 또 2등까지 그래도 성적을 내주셨어요. 요번에 다시 한번 동거리 도전하시는데, 이 마필 또 컨디션이나 경주 얘기 좀 부탁드릴게요.
성산 사이먼은 이제 외곽 쪽에 있는 게이트를 받으면 충분히 게이트 이점이 있는 마필인데요.
외곽이 더 좋다.
네, 안쪽에 게이트를 받았지만 그래도 선취입형 마필이라서 크게 걱정을 안 하고 페이스만 이렇게 잘 생각해서 탄다면 좀 좋은 성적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페이스 조절을 잘 생각해서 탄다. 그럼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조금 더 질문 들어볼게요. 그러면 이번 경주에서 생각하고 있는 상대가 있다면 어떤 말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천년의 질주나 킨오브 캡틴 같은 이렇게 앞선에 나가는 말들이 조금 상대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퀸 오브 캡틴, 천년의 질주. 알겠습니다. 또 일요일까지 해서 우리 정우주 기수 한번 더 열심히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보니까는 이제 태풍이 지나가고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어요. 새벽에 어떻게 좀 조교하시는데 괜찮으세요?
지금이 네, 말 타기는 제일 좋은 날씨라서 네, 네, 그래서 예, 딱 즐겁게 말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뭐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딱 적당하다. 아, 아, 즐겁게 말을 타고 계신다. 아, 맞아. 그러면 하나만 더 질문 드려볼게요. 이 겨울에 되면 이제 땀이 좀 잘 안 나잖아요.
네.
이럴 때 체중 조절하기가 좀 힘든데 저도 그랬고, 어떠세요? 겨울이 되면은 체중 조절하기 괜찮으세요?
겨울이 좀 네, 체중 조절하기에는 힘든 시기 같습니다. 그 땀도 잘 안 나고 해서 두껍게 옷을 입어도 이제 금방 땀이 식고 해서 겨울이 좀 힘들지만 지금은 체중 조절하기에는 적당한 날씨라고 그렇게 생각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또 바쁜 시간 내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리겠고요. 또 이번 주에도 부상 없는 정은주 기수의 건승을 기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